잠시 안내 말씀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회장과 입장 간에 여러분 보시는 좌측에 잠시 멈춰서 진행을 안내에 따라 국기단 경례를 하시겠습니다. 출발하시겠습니다. 잠시 멈춰 국기단 경례를 하시겠습니다. 왼쪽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대여 경례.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그만 장대 셋.
노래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환호하시겠습니다. 두 손으로 화환을 받쳐들고 앞으로 삼 보 이동하시겠습니다. 손을 내리시고 잠시 기다리시겠습니다.
그만 이장대
분향하시겠습니다. 분향은 삼 회 하시고 자리로 돌아오시겠습니다.
자리로 돌아오십시오. 다 같이 참배드리겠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동 묵념. 바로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계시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그러자고 하는 거야.
잠시 멈추어 국기단 경례를 하시겠습니다. 오른쪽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왼쪽으로.
조금만
자,
더.
어, 인수책입니다. 아, 예.
종이 살짝만 한번 보여주실래요? 한번 사진 하나 찍어드려요. 네, 살짝 보여주세요. 예, 예, 좋아요. 오케이. 예, 카메라 보세요. 총재님 카메라. 오케이. 됐습니다. 예. 음, 네, 찍으세요.
어, 여러분들 참고적으로 모르는 말 알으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그다음 그년 그년에 시월에 미국 에, 뉴욕에 가서 전 세계 육십사 개국의 환경 대표들과 한자리를 해서 세미나를 한 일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십 분 동안에 거쳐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위선양에 대한, 특히 우리 환경 상태에 대한 십 분 동안, 주어진 십 분 동안에 이 얘기를 해서 그것이 히트가 돼가지고 일시에 우리 한국의 환경이 후진국이 아닌 중진국 넘어서 선진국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세계 각국의 환경 대표들에게 인식을 시켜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우스 코리아, 우리 대한민국의 환경의 지도자분들이 어떤 분인가를 관심 있게 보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유튜브를 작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 환경 지도자들이 여러분의 모습을 봤을 적에 우리 대한민국의 또한 우리 전 세계의 환경 지도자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신경 쓰신 것이니까 하시고, 예, 이천십팔 년도 무술년 새해 아침 개띠입니다. 이 개해에 이 자리에 묻힌 호국 이십만 영령들과 함께 우리는 첫 발을 디뎠습니다. 이거야말로 어떠한 일보다도 가장 가볍고 또한 뜻있는 일을 우리는 했다고 생각합니다. 현충원이 생긴 이래 이십 년 동안 한 줄기 빗줄기처럼 변함없이 이십만 영령들을 찾아뵙고 그 뜻을 기리는 이러한 단체는 유일무이하게 우리 대한민국의 사단법인 환경보호 국민운동본부뿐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대열에 서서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이야말로 이 시대가 요구하고 이십일 세기 역사가 요구하는 가장 뜻있는 행진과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자긍심을 가지시고 이천십팔 년도는 사단법인 환경보호국민운동본부가 본부의 해가 되도록 다 같이 노력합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송기태 또한 여러분과 함께 이십 년 동안 그렇게 해왔듯이 변함없이 제 혼신의 민을 다해서 우리 대한민국 환경이 선진국 문턱으로 올라서게 만들 것이며, 더 나아가 전 세계의 기후변화 때문에 많은 고민들 하고 전 세계가 안고 있는 숙제입니다. 이 숙제를 푸는 데 있어서의 우리가 일조를 하겠노라고 여러분과 같이 다짐을 합니다. 이를 달성케 하기 위해서는 이 부도간 저를 밀어주고 끌어주고 그리고 협력해 주신 여러분의 덕이라고 믿어 생각하면서 변함없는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하시고 항상 여러분 곁에는 늘 좋은 일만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